저번 던파 영상은 떡상이라기보다 냉동 상태가 된 것이다, 일월까지 지켜봐야 된다라는 여론이었는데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이런 댓글이 많았습니다. 테스터님, 모바일 던파도 해주세요. 모바일 던파도 한번 해주시고 찐 갓겜에 등극하게 해주세요. 던파 모바일이 희망이다. 복귀할 생각 있다면 그 실행력으로 던파 모바일을 해라 라는 여론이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또 찾아보니까요, 엄청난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무려 점핑권을 주는 고속 점핑 이벤트 중이었는데 이게 오십오 레벨만 달성을 하면 구만 렙이죠. 칠십 레벨을 단번에 딸깍 한 번으로 만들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점은요, 제가 던파 모바일 출시하자마자 미친듯이 하던 인간이었습니다. 제 계정들 보십시오. 만렙 캐릭만 두 개, 그리고 만렙 근처에 간 캐릭터가 두 개에다가 그냥 뭐 미친듯이 했었었거든요. 오늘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점핑권도 받아가지고 던파 모바일 현재 어떤 상황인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게 예, 항마력 제일 높거든요. 열심히 키웠었습니다. 자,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 계정. 던파 모바일이 어떻게 보면 던파 클래식스러웠던 그것들을 대부분 가져왔었거든요, 던파 모바일 초반에. 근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지가 진짜 중요합니다. 스킬 룬 사양 변경하네. 벌써 어려운데요? 스킬에 룬이 있었니? 어, 추출 뭐, 뭐, 뭐 모르겠고, 어, 뭐야 이거는?
비둘기야 먹자.
꾹꾹 뭐야, 비둘기야 밥 먹자야? 자, 재화 환급 안내. 길드 개인 버프 시스템이 삭제되면서 이렇게 준다. 뭐, 들어오니까 뭐 별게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이거 들어오자마자 벌써 또 스트레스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최근 피씨 던파 시즌에서 언급했었던 이 빨간색 버튼, 빨간색 알림, 이 던파 모바일에도 오지게 많이 있네요. <laughs> 미치겠네, 그냥 헷갈려 죽겠네. 알았어 알았어, 건너뛰어. 이거 모르겠냐고 내가. 아니, 건너뛰어. 됐어 됐어. 자, 나왔고요. 좋습니다. 후. 자, 아이템 뭐 획득하고 모르, 모르겠어. 뭐가 계속 떠. 막 뭐야, 왜 이래. 아, 왜 이럴까? 어라? 엠블렘 상자, 기부 상자, 중급 기부 상자, 열쇠 조각꾸러미, 하급 포션 주머니, 전리품 상자, 전리품 이 단계. 뭐야 이거, 뭐, 뭐죠? 상위 아바타 상자? 이건 또 뭐야? 파란 거만 왕자? 아니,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만 뜨라. 이벤트템을 겁나게 주는 거구나 지금 이거. 자, 들어오니까 또 뭐가 많아요. 예. 어휴, 어질어질합니다. 벌써 피곤해지긴 하는데, 와우, 제 계정 보십시오. 이때 근데 제 기억상 이게 거의 종결급이었습니다. 처음에 할 때 꽤나 좋은 스펙이었어요. 활기의 본래 근본이거든요. 카운터 물리공격, 이게 이때 당시 이거 처음 할 때 물리 캐릭터들은 다 이거 껴줬었어요. 제가 활기의 볼링 사가지고 다 껴줬었고, 과격한 자의 대검. 야, 예. 상하이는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 활기볼링이랑 과격한 대검, 예, 이거는 좀 잘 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나머지는 맞추다가 제가 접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일단 들어왔는데 어, Welcome to 아라드, 이게 뭔가요? 성장 부스터 적용 중.
출석하면은 예, 웰컴 코인 주고 웰컴 코인으로다가 또 다른 거 하겠죠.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 있지 않거든요. 이벤트 여기네. 와, 이벤트가 몇 개가 있는 거야? 우리 이벤트가 몇 개야 이게? 던파모바일 아케이드 이천이십사 온타임 보상 수령. 와! 뭐야! 야, 여기도 클랩을 공짜로 줘? 아씨, 미치겠네. 이거 엄청 퍼주네. 모바일도 퍼줘버리네 이제는. 얘 내가 이거 제가 이게 레압이었거든요. 이거는 싹 다 레압으로 맞췄었는데, 야, 클론 레압을 그냥 준다고? 보면은 모두 획득입니다. 클론 레어 아바타 풀세트, 그러니까 오라, 칭호, 그리고 creature, 모자 아바타, 그리고 속성 강화 보주까지. 와우! <laughs> 야, 진짜네. 클론 레압 싹 다 있네. 오라까지. 오, 이거 뭐 디렉터님이신 것 같아요. 싹 다 사용해줘야지. 껴주고 이제 외형에서 아이 모르겠다. 자, 칭호 받았거든요. 뭐야 이게 뭐가 많아? 오랜만에 들어오면 이게 문제라니까. 이게 제가 예전에 샀던 거거든요. 이제 그 캐시 패키지로다가. 그리고 이게 지금 받은 건데요. 뭐야, 능력이 똑같은데? 야, 능력치가 아예 똑같잖아. 얘는 보주를 쓸 수 있죠. 보주하면 모속강 사가 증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또 다른 이벤트. 자, 출석 체크 있고요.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아낌없이 주는 던파나 뭐 피로도를 소모하면 또 이렇게 뭔가 예, 재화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던전으로 가는 이벤트, 새로운 말로 출첵, 이것도 있어. 출첵 이벤트, 모험단 이름 변경권 주고요. 여기다 점핑파크 이벤트 캐릭터로 지정하면은 자, 오십오를 달성하면 칠십 레벨 점핑권인데요. 이거를 제가 오늘 할 거거든요. 자, 해보겠습니다. 했어. 십오를 넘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고요. 자, 점핑권. 어차피 이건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필요한 건 이것만 있습니다. 어? 잠깐만. 무쇠 큐브 오백오십 개랑 골드 오만 오천 획득을 해. 그러면 이걸 준다는 거야? 아, 오케이. 뭐야, 이벤트 또 있네. 야, 경험치 두 배잖아 지금 이거. 뭐야, 출석 이벤트 또 이렇게 재화로 사는 거 여전히 있네. 야, 아라드 패스. 야, 여기도 있네. 와, 야, 뭐 게임 시작도 전에 일단은 뭐 뭔가 받, 아! 야, 뭐가 이렇게 많어 또. 해제스. 무큐 퀘스트는 끝났을 거야. 아니네. 오백오십 개 좀 많이 필요하네. 제가 지금 이걸 해야 돼요. 모세 큐브 오백오십 개랑 골드를 오만 오천을 소모해야 되네. 소모. 소모는 어디서 할까 내가? 돈을 어디서 쓰더라? 아, 얘도 돈 쓰는 데가 없는데. 이 돈은 어디서 쓰지? 아, 강화 같은 거 하면 되겠다. 오케이. 소모했고 이제 해제로다가 무큐만 더 얻으면 되거든요. 제가 이제 막 그 렌마 주고 이러려고 했던 건데 이제 다 의미가 없을 거 아니야? 갈아버리겠습니다. 에, 초월에도를 얻으려고 아껴놨던 건데 이제는 의미가 없잖아. 만렙도 상승했을 텐데. 자, 이러면은 그렇죠. 점핑 파크.
테스트 완료입니다. 이제 그러면 바로 칠십이거든요. 써보겠습니다. 구만렙 그냥 딸깍으로 갑니다. 예전에 던파 모바일 처음 하셨던 분들 기준으로다가 들어오자마자 만렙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도 만렙이 오십오였으니까. 딸깍 슛! 와우! 야, 에피소드 나와버리네 그냥 바로. 자, 칠십이 됐습니다. 이러니까 정예 던전이라는 게 열렸는데요. 어, 약간 이게 레이드 같은 건가? 야, 항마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잠깐만, 나처럼 점핑한 사람들 어떡해? 장비가 어떻게 없는데 어떻게 해요? 아, 잠깐만. 아니, 점핑을 받긴 했는데 어떡하라고? 뭐야? 어쩌라고? 의뢰는 또 뭐야? 이게 뭘까? 장비 얻는 거라는데? 헬 오디얼. 자, 항마력이 부족해서 못 들어가요. 근데 이걸 깨야 육십오 레벨 일 티어 에픽 장비를 끼기 때문에 들어가서 장비를 파밍해가지고 칠십 레벨 도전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러면 아니야. 근데 어딘가 있겠지. 내가 못 찾는 걸 거야. 이게 이렇게 그냥 무책임하게 그냥 떨궈버린다고? 그럴 리가 없지. 자, 빨간 점만 눌러봐. 일단 그냥 무지성 눌러보는 거야. 어? 항마력이 낮아서 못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냥 늘려볼게요. 뻥튀기로. 뭐야, 너 떨어졌는데? 오히려? 이게 뭔 상황이야? 왜 떨어져 또? 아유 참. 그래 그래 가라. 그렇지. 야, 내 항마력 너무 안 오르네 이거. 어림없을 것 같은데? 이만이 될 수 있나 이거? 이걸 올려보자. 이거 이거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오케이. 에? 팔? 아 뭐야, 라이언 코코 라코 다 떨어지는데 지금? 아니, 어이구, 경매장 경매장 삼천 개만 사자. 아이고 다 써버리네 이거. 그냥 다 싸버려. 옛날에 또 있었던 돈 때문에 예, 이게 되네요. 아, 이게 맞나? 근데 이게 이 방식이 맞아 지금? 정답을 모르겠네. 그렇지. 야, 십, 십 강만 가자. 됐어, 그만. 됐어. 딱 이만입니다. 자, 억지로 어떻게든 꾸역꾸역 제가 찍었고요. 이러면은 이제 저는 여기 이렇게 떠있네. 여기서 장비를 얻을 수 있다고 있고요. 헬 오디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튼 지옥 파티 초대장이 필요해? 그건 어디서 얻는데? 에픽 소울 하나를 태워서 하나 만드는 거야? 이건 좀 많아요 제가. 코스모 소울로 만드네. 자, 만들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태워가지고 만들어. 오케이 됐어. 자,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플레이를 권장하긴 하는데 그냥 가볼게요. 나 근데 스킬 다 까먹었는데 이거. 아 근데 뭐 클래식 던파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지. 야, 이게 진짜 이게 클래식 던파 맛이거든요. 이 맛이에요. 타격감이 있잖아. 그리고 근본 있는 스킬. 자, 가자. 이게 던파예요. 이게 던파 파밍이야. 에픽 가자. 바로 헬파티. 이게 맞지? 어. 자, 간다. 핫! 자자자자자자. 아, 이게 던파거든요. 뭐야 이거? 왜, 이, 야, 이거 왜 비슷해 이거? 아니, 저 피씨 던파에서 봤던 그림인데 이거. 어, 아닌가? 자, 마을로 가보자. 이거 뭐, 뭐가 뜬 거야 근데? 어, 귀검사 거긴 한데 광검, 이게 그 웨폰 거네요? 우와, 맹룡 단공참. 약간 크로니클 무기 느낌이다. 이런 특이한 옵션이 붙는 거. 던파 감성이긴 한데 내게 안 떠버렸네. 바로 가보자고. 뭐야 이건 또. 어? 뭘 줬는디? 오슬롯 유니크 봉인석 상자를 주네요. 뭐가 좋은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이거 갈게. 유니크 혼돈의 수-, 정수 선택 상자. 어, 이거 가자 그냥. 뭐 몰라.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어떻게 알아 이거. 근데 아까 그거는 어디다 끼는 거야? 어디 갔니 걔는? 아이씨, 점핑만 시작하면 뭐하노 이게 알 수가 없는데. 자, 그래서 이게 가이드를 따라가면 점점 항마력이 올라가지고 팔십 레벨 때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구만 레벨 만들어줬지만 바로 신규 컨텐츠가 있는 팔십 레벨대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결국에는 이 단계를 쭉쭉 따라가야 된다. 근데 당연한 거죠. 알피지 게임인데 어떻게 들어오자마자 동등한 출발선에서 하겠어요? 구만 렙 바로 시켜주면 나도 그럼 최종 컨텐츠 바로 들어가는 건가 싶겠지만 그건 안 된다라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뭘 주는데 여긴 헬이 아닌데 칠십 레벨 또 지금 저의 딱 항마력 거기라서. 근데 분석이 사라진 게 너무 좀 속상한데? 사라진 게 맞나? 여기서 딱 사, 셋, 헛자, 아웃, 브레이크. 뭐야, 여기도 이렇게 피통이 많아. 훗자. 오, 패턴이 나름 있어, 뭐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하요, 해야, 하, 해, 하, 해. 으, 자. 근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부활, 부활. 근데 여러분들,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타격감은 저번에 제가 했었던 피씨보단 더 있어요, 지금. 왜냐, 몬스터가 최소한 나한테 잡혀. 와, 템 떨어지는 거 봐, 씨.
오. 맹공 규율 뭐냐, 아이템에 붙어있는 거? 이게 뭐 접두가 하나 붙는데? 이걸로 인해서 또 스탯이 다른가 보네. 힘이 좀 더 높거나 막 그런 건가? 이거 맹공이 붙었어. 특이하다. 장착하고 이런 식이구나. 이게 계속 점점 차근차근 올라가는 개념인 거네, 이렇게 되면은. 아, 이게 내 무기였어야 되는데. 나와라. 나오자마자 바로 박아버리면 컷! 에픽빔! 어, 안 떴네? 아씨. 아이! 아, 안 떠버리네. 그래서 에픽 뜨면 더 쾌감이 있는 거지. 무조건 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랜만에 정말 사랑했던 이 던파모바일 접속해봤는데 구 만렙 오십오를 찍으셨던 분들은 현 시점 만렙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레벨 높은 칠십까지 순식간에 해주기 때문에 해보실 분들은 가볍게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내 계정이 갑자기 딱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바로 하면은 저 진도에 못 따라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다음 또 여러분들 똥갓겜 아니면 던파 모바일 최종 콘텐츠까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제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똥갓겜 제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